롤을 하지 않는 혹은 게임 자체를 하지 않는 사람들이 의문을 갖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트롤을 하는 이유. 오늘은 트롤 탄생 유형의 세 가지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선천적 troller들. 비중이 그렇게까지 많지는 않겠지만 태어날 때부터 남에게 피해주는 게 행복하도록 설계된 희귀 케이스입니다. 탄생 이유 자체가 그냥 돌연변이에 가까운 애들이라 발생 원인을 차단하려면 전국민 야스금지령 같은 거밖에 없죠.
뭐요?
후속 방지로 인생 리스폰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밤마다 기도해주는 노력이 필요하겠네요. 두 번째는 타락형 troller들. 살다 보면 내가 나쁜 행동을 하지 않아도 욕을 먹고 죄인이 되는 경우가 있죠. 하지만 보통 세상은 이것을 알아줄 것이라 믿습니다. 근데 만약 세상이 여기서 나를 또다시 죄인이라 판정하는 순간이 오면 나쁜 놈으로 살지 않을 이유가 없다는 것을 깨달아버리죠. 롤에서도 같습니다. 우리 팀이 자꾸 내 라인에 던져대길래 참다가 욕 한마디 하면 라이엇에게 저만 밴이 되죠. 그래도 욕한 것이 잘못은 잘못이니까 나도 같이 처벌받으리라 각오는 했었는데 나도가 아니라 나만이었던 겁니다. 트롤을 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현생에서 쌓은 분노를 여기에다가 굳이 풀지 않을 이유가 없는 거죠. 그야말로 군침이 싹 도는 상황이 돼버리는 겁니다. 이 부분의 후속 방지는 사실 유저가 아니라 라이엇의 몫이기 때문에 우리가 할 것은 없습니다. 꼬우면 접어야지 밖에 안 되는 상황인 거죠. 세 번째는 역병형 troller들. 여러분도 다들 들어보셨을 텐데 게임은 질병이 아니지만 롤은 질병이 맞다. 이 말 사실 롤을 안 하는 사람도 다 들어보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 질병 게임을 지금 한국 남자들 대부분이 하고 있죠. 그럼 제 친구도 질병 환자일 확률이 높다. 근데 여러분들이 롤을 처음 배울 때 누구한테 배운다? 롤을 하기도 전부터 정신병이 의심되던 이 새끼라는 거. 설사 얘는 괜찮은 친구니까 싶어도 그 친구가 면역자일지 환자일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평상시 착하고 별로 말도 없는 사람이 게임만 시작되면 갑자기 후드에서 살아남기 20년차 고인물이 되는 게 롤입니다. 근데 사실은 친구가 면역자인지 환자인지도 안 중요해요. 협곡에 들어가면 그곳은 이미 전쟁터니까. 전쟁터에선 여러분들이 아무리 말로 해결을 해보려고 해도 다같이 총과 칼을 들이밀면 여러분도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 그래왔고 지금도 그러고 있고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 나 스스로가 면역자이길 바라야겠죠. 이런 불쌍한 피해자들을 더 이상 만들지 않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먼저 나서서 매너 있는 유저가 되어야 합니다. 물론 그게 됐으면 이미 했겠지만요.